X4 M40i 모델이고요. B58 엔진이 들어가 있고 지금 요 X3 M50 모델도 B58 엔진인데 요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연비가 더 좋습니다. 그래서 10km가 넘게 나옵니다. 이거 이제 구형 모델이고 저 M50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거의 없고요. 이 할인 많이 받고 구매하실 거면 25년식 X4 M40i 모델로 하셔야 됩니다. 일반 모델이랑 좀 틀린 점은 M 레터링이 이렇게 그릴에 들어가 있고요. 휠도 좀 스포티한 휠이 들어가 있고 캘리퍼도 M 스포츠 캘리퍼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M 스타일 사이드 미러도 들어가 있고 연비는 요게 조금 아쉽습니다. 8.5km가 나옵니다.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아니기 때문에 요건 조금 아쉽습니다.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 윈도우 몰딩이라든가 roof rack도 전부 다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스포티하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스포츠 SUV다 보니까 시트 포지션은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안하고 굉장히 스포티함도 느껴볼 수가 있어요. Adaptive cruising이라든가 뭐 차선 이탈 방지, 헤드업 디스플레이, 그리고 하만카돈 스피커, 이 high glossy랑 ambient 조합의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그리고 M 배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휴대폰 무선 충전이라든가 뭐 idle stop and go, 전방 주차 센서, 전방 카메라, auto hold, low range. Low range는 좀 경사에서 내려가는 기능이죠. roof도 이렇게 블랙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보이게 되고요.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. 주름봉 전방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 이 B58 엔진이 타보시면 스포티한 driving도 좀 느껴보실 수가 있고 뿐만 아니라 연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게 또 X4 M40i 모델의 장점이거든요. X3 M50도 마찬가지지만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랑 송풍구 온도조절 시트 충전구 적용이 되고요. 쿠페형 SUV를 또 많이 찾으시는데 X4도 많이 판매가 되고 있고요. 그리고 GLC 쿠페도 인기가 많고 트렁크 공간도 여유롭고요. 그리고 배기팁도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. 뭐 꾸미셔도 되지만 그냥 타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이것도 출고 좀 바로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X4 M40i 모델.